안녕하세요 여러분, 환영합니다. 오늘 저는 애플의 2024년 최신 Mac mini를 가지고 있고 여러분에게 공장 초기화를 쉽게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거예요. 공장 초기화는 hard reset이라고도 불리며 여러분이 해야 할 중요한 일은 설정으로 가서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일반으로 가는 것입니다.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일반으로 가는 것입니다. 이제 아래로 쭉 스크롤해서 전송 또는 초기화를 클릭해야 해요. 이제 모든 콘텐츠 및 설정 지우기를 클릭해야 해요. 이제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해요. 이제 차단 해제를 클릭해야 해요. 이제 계속을 클릭해야 해요. 그리고 모든 콘텐츠 및 설정 지우기를 클릭하세요. 이제 잠시 기다려야 해요. 이제 보시다시피 맥을 활성화해야 해요. 그렇죠. 이게 다야. 도움이 되길 바래요. 안녕히 가세요.